안녕하세요. 모닝SNP입니다. 30일 챌린지 미션 11차 미션 확인해 주시고요. 자, 바로 웨이브 베개 밟기부터 시작할게요. 우리 어제 했던 대로 웨이브 베개 앞에 스틱 놓아주시고, 자, 두 발 모두 다 웨이브 베개 위로 올라가 주세요. 자, 그리고 어깨 으쓱. 자, 뒤로 깍지 끼셔서 가능하신 분들 손 가위 모양 우리 1번 하듯이, 자, 들이마시고 가슴 확장 내쉬면서 견갑 꽉 모아주세요. 자, 어깨는 끌어내려서 귀 어깨 멀리. 이 상태로 계속해서 꾹꾹꾹꾹 웨이브 베개 밟아줍니다. 자, 스틱 쪽에 발가락 조금씩 앞으로 오셔서 족궁에 웨이브 베개 볼록한 곳이 쏙 들어가도록. 자, 조금 더 앞으로 오셔서 발 뒤꿈치까지도 꾹꾹. 자, 아픈 부분 피해가지 마시고 아픈 부분을 더 눌러주세요. 자, 다리를 조금씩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다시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자, 발가락 쪽부터 점점 족궁 있는 쪽, 그리고 발 뒤꿈치까지 계속해서 움직이시면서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들이마시면서 가슴 확장, 내쉬면서 견갑 더 모아주세요. 자, 지금 혹시 양말 신고 계시면 이대로 우리 지지난번에 했던 대로 살짝 트위스트. 자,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옆에 벽이 있으면 벽을 붙잡거나 기대셔도 좋습니다. 자, 문질문질 발바닥을 땀나도록 문질러주세요. 다시 계속 걷습니다.
자, 가능하신 분들 팔을 위아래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팔 운동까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호흡하시고요. 들이마실 때마다 가슴 확장, 내쉬면서 견갑 더 모으시고 어깨 끌어내려 보세요. 자, 팔 풀어서 자, 오른팔은 왼쪽으로 사자 만들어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쭉. 자, 반대 왼팔 오른쪽으로 시선 왼쪽. 네, 팔 푸시고 자, 이제 우리 C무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C무브 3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목과 어깨가 만나는 지점 웨이브 베개나 에펠 끝으로 이완하는 거 가르쳐 드렸죠? 자, 우리 다 같이 웨이브 베개를 세워서 살짝 비스듬하게 왼쪽 다리 펼치시고 오른쪽 다리 살짝 세우세요. 그리고 목과 어깨가 만나는 쪽에 웨이브 베개 끝이 오도록 해주시고 꾹 눌러주시고 좌우로 움직이셔도 좋지만 그냥 가만히 꾹 누르기만 하셔도 좋습니다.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마치 바이올린 켜는 어떤 <laughs> 동작하고 비슷하죠. 저희가 이거 처음 배웠을 때 웨이브 베개 이렇게 하고 스틱을 이렇게 <laughs> 들고서 바이올린을 켜는 것처럼 장난을 좀 치기도 했었어요. 가능하시면 조금만 짧게 짧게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자, 목과 어깨가 만나는 지점, 우리가 T무브를 했을 때 정말 엉덩이를 많이 <laughs> 들어 올려야지만 자극되는 그 지점 있죠. 그 부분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 해볼게요. 이번엔 오른쪽 다리 펼치시고요. 왼쪽 다리 세우고 약간 웨이브 베개를 비스듬하게 놓으시고 천천히 꾹꾹 누르시면서 목과 어깨가 만나는 지점 풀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벨트 묶고 3번 동작 해볼게요. 자, 여러분 3번 동작 15초씩 10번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SNP 동작 중에 가장 힘든 동작이 뭔가요? 저는 사실 3번 동작을 좀 어려워했는데요. 3번 동작을 처음부터 끝까지 10초에서 20초 또는 30초를 내 모든 힘을 두고 계속해서 최고로 들어 올리려고 생각하면 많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15초를 우리 늘 하듯이 3단계에 걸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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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들어 올려보도록 할게요. 처음 5개는 무릎 펴고 하시고요. 그 다음 5개는 도구를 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엎드리시고요. 자, 손등 포개시고 이마 손등. 자, 발등 쭉 늘려주시고, 자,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천천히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목과 어깨 힘 빼세요. 다섯, 더, 셋, 둘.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꽉 조여주세요. 천천히 내려오세요. 계속 톡톡톡. 자, 다시 한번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허벅지 뒤를 꽉 조여주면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셋. 자, 골반 바닥. 다섯, 더, 셋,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다시 한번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꽉 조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자, 벨트 터질 것 같지 않고 남는 느낌으로 다섯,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다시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목과 어깨 힘 빼시고 상체 바닥으로 쫙 붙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다시 마지막. 자, 무릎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자, 골반 한쪽 뜨지 않게 꽉 눌러주세요. 다섯, 더, 둘, 둘, 셋, 넷, 다섯, 더, 셋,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이번에는 원하시는 도구 대고 진행해 볼게요. 자, 손등 포개시고 이마 손등 무릎 접습니다. 자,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천천히 올라갈게요. 골반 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셋, 넷, 다섯, 더, 셋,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다시 한번 이마 손등 무릎 접고, 자, 계속해서 무릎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목과 어깨 힘 빼시고 상체 바닥으로 붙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더, 더, 천천히 엉덩이 힘 풀지 마시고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세 번째 다시 무릎 접고 발등 쭉 늘려서 발끝 천장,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배에도 힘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더, 무릎 더 접어보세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다시 한번 이마 손등 무릎 접고 무릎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골반 바닥에 딱 붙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넷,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똑똑똑. 자, 마지막 다시 한번 이마 손등 무릎 접고 무릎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골반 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앞에 있는 거울 살짝 보시고 발가락 가운데로 제대로 올라가는지 확인해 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무릎 더 접어볼게요. 더, 더. 엉덩이 힘 풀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손바닥 바닥 그대로 밀고 올라오셔서 아기 자세. 자, L무브 30개씩 3세트 해볼게요. 여러분 다리 90도로 올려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배 힘 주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목과 어깨 힘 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자, 내려갔을 때 엉덩이랑 허벅지 조여보세요. 여섯, 일곱, 여덟. 자, 배 누르시고요. 아홉, 20, 셋, 둘, 바닥에 닿을랑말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90도 유지하세요. 여덟, 아홉, 30. 자, 그대로 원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가능하면 크게. 다섯, 여섯. 배 힘 주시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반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그대로 다시 90도 시작. 하나, 둘, 올라오면서 후, 셋, 넷, 다섯, 배 꽉 쥐어짜세요. 여섯, 일곱, 여덟, 자, 90도 유지하시면서 아홉, 열. 자, 호를 그리듯이 발끝을 던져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배 힘 주시고 상체 들썩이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20, 셋, 둘, 셋. 자, 허벅지도 꽉 쥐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우리 이대로 바로 3번 동작 또 이어서 해볼게요.
자, 여러분 두 번째 3번 동작은 20초씩 5세트예요. 제가 20초를 4단계에 걸쳐서 5개씩 불러드릴 테니까 더, 더, 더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올려보세요. 저는 도구 없이 할 건데 여러분은 필요하시면 도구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 이마, 손등,
자, 무릎 접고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목과 어깨 힘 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넷, 다섯, 더, 넷, 둘, 셋. 자, 무릎 더 접어볼게요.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도 톡톡톡.
자, 다시 한번 무릎 접고 발등 쭉 늘려서 발끝 천장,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리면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골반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넷, 다섯, 더, 넷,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계속해서 이마 손등,
무릎 접고 발등 쭉 늘려주세요. 자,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려서 천천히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목과 어깨 힘 빼시고 상체 바닥에 더 붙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셋, 넷, 다섯, 더, 넷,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다시 저희 3개까지 했죠?
자, 이마 손등, 무릎 접고, 자, 무릎과 허벅지 바깥으로 돌려서 천천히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자, 골반 바닥에 딱 붙여주세요. 다섯, 더, 셋, 둘. 살짝 고개 들어서 앞에 있는 거울 보시고 발가락 가운데로 제대로 올라왔는지 확인해 보세요. 다섯, 더, 넷, 둘, 셋. 무릎 더 접어볼게요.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발끝 톡톡톡. 자, 마지막. 이마 손등, 무릎 접고 무릎 허벅지 바깥으로 돌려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둘, 둘, 셋, 넷, 다섯, 더, 셋, 둘. 자, 목과 어깨 힘 빼세요. 다섯, 더, 셋, 넷, 둘, 셋, 더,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손바닥 밀어서 상체 일으키고 아기 자세.
자, 여러분 L무브 한 세트 더 해볼게요. 자, 무릎 90도 시작할게요. 하나, 둘. 자, 상체 들썩이지 마세요. 셋, 넷, 다섯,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0도 유지하면서 열, 둘, 둘, 셋, 배 힘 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셋, 넷, 바닥에 닿을랑말랑, 셋, <laughs> 숫자 또 틀렸죠? 넷, 후, 다섯, 자, 고관절까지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한쪽으로 해볼게요. 한쪽 PSIS 눌러주세요. 하나, 둘. 자, 다리를 살짝 펼쳐주시면 약간 외복사근까지 자극됩니다. 넷, 다섯, 여섯. 자, 다리 위치를 바꾸시면서 아프신 곳 찾아보세요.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양쪽 중에 조금 더 아프거나 소리가 많이 났던 곳 10개 더 해볼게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다시 90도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배 힘 주세요. 다섯, 여섯, 천천히, 일곱, 여덟. 자, 내려가시면서 허벅지 꽉 조여주시고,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마지막 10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무릎 내 쪽. 자, 여러분 잠깐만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골반 주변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번 동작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먼저 벨트 묶어주시고 무릎을 위아래로 움직이시면서 발목 조금만 풀어주도록 합니다. 어이구, 뚝 소리가 나네요. <laughs> 자, 가능하신 분들 팔꿈치 한 팔, 한 팔 내려가셔서요. 저는 아직 견갑 사이에 도구를 대고 하는데 바닥에 바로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바닥으로 내려가 주시고요. 자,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한 손으로 서혜부 잡고 한 손으로 허벅지 잡고 서로를 조금 크로스로 쭉 당겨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이 바닥을 닿을 수 있게 꾹 눌러주세요. 자, 반대쪽 왼손으로 서혜부 잡고 오른쪽으로 앞벅지 꽉 눌러서 쫙 당겨주세요. 자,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쭉 당겨줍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반대쪽 쭉 당겨주시고요. 자, 가능하신 분들 한 팔 한 팔 위로 올리시는데, 자, 이번에는 저희 구독자이신 피엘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가위 모양 말고요. 자, 깍지를 끼신 채로 깍지의 손등이 내 정수리를 바라보게 쭉 당겨줘 보실게요. 자, 깍지만 끼시고, 자, 손등이 내 정수리를 바라보게. 자, 그렇게 하시고 쭉 당겨주세요. 조금 또 자극되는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자, 이때에도 역시 계속해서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무릎은 바닥으로, 허벅지 계속해서 붙여주세요. 벨트 터질 것 같은 느낌 아니라 남는 느낌으로. 자, 손등 계속해서 손바닥이 뒤에 있는 벽을 쪽으로 쭉 당겨주시도록, 자, 앞 근육을 쫙 당겨줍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 배도 꽉 조여주세요. 자, 무릎은 계속 아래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가능하시면 팔 쭉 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대로 가능하신 분들은 한 1, 2분 정도 계속해서 2번 동작 해주시고요. 자, 우리는 11차 미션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 내일 만나요. 안녕.